깜짝 놀라지 않게
바쁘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호흡을 가다듬고.
두 배로 갚아줄게요.
음, 유익하군요.
응?
춤춰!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다들 협찬 세상이네요.
내 치맛자락 더럽히지 마. 작은 서프라이즈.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공격! 공격을 계속합니다. 단번에 꿰뚫어라!
잡념을 지운다.
연속 공격으로
나와 파이프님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
두 배로 갚아줄게요.
놀라지 마시고.
발사!
득점의 기회예요.
비처럼 쏟아집니다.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아니에요. 하는 시작이네요. 가장 대칭적인 화려한 점수를 바칠게요. 목표 조준.
장난칠 시간이에요.
바쁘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물러서. 지금 치맛자락 더럽히네. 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호흡을 가다듬고.
두 배로 갚아줄게요.
몰랐어? 내 치맛자락을 더럽히면 안 되는 거.
유익하군요.
자자.
긴장하지 마세요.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타임필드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동시 공격!
다들 협찬 투성이네요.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복점의 기회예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잡념을 지운다. 더러운 기 연속 공격으로.
장난칠 시간이에요.